어떤 꿈은 한 번의 시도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로리 맥길로이. 전 세계 최고의 골퍼 중 하나. 하지만 단 하나. 마스터스만은 수없이 도전했지만 늘 문턱 앞에서 좌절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는 실수했습니다. 그토록 원하던 순간 앞에서 우승에 대한 열망이 손을 떨리게 했고 퍼팅은 빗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우승을 차지한 뒤 그는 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절대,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라. 지금 이 글자, 지금 이 문장. 여러분이 답안지에 써내려가는 오늘의 흔적이 결국 합격의 순간을 만듭니다. 실패는 멈춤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열망은 때로 실수를 만들지만 침착한 반복은 결국 당신을 결승선으로 이끕니다. 로리 맥길로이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합격할 것입니다.